<목소리> 오, 모여 뭐야? 어디 주차해? 천천히 가, 천천히. 오, 천천히, 오, 천천히. 오, 아니에요. 안녕, 오 오래 기다렸어요? 아니요, 오래 안 기다렸어요. 와, 무슨 옷이지? 이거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선거. 아. 이건 뒤에 있는 거 아니죠? 아니 앞에 있는 거. 오, 어, 아 어, 아플 거 아플 거. 아, 아리 무슬림이 입는 거 무슬림. 아, 무슬림. 음. 이 예뻐요? 오바... 약간 마사지 숍에 있는 직원의 유니폼 라이따가다 <laughs> 얻게 돼. 네. 빠 지금 무슬림. 그래서 이따가 돼지 고기 못뭐 먹어요. 진짜? 어. 그렇지. <웃음> <웃음> 무슬림들이 보면 안 되겠네. 어. 오빠 배불러? 응 배불러. 응? 뭐 먹었어요? 한식 먹었어. 한식? 어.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배우 뭐 먹었어? 먹어 있어요? 배식. <laughs> 배식? 배우식? 아니 베태나식아식식 <laughs> <메시그. 웃음> Ủa? À, cái thứ hai tầng thì. hai Ui. hai rồi. Lê lê giữ biết. Chờ nưng, chờ. Chờ ưng quạt xài à. Wow, này Họ sẽ mỗi mỗi hướng dẫn viên họ sẽ có một cái thuyền rùa của họ

아, 이따가 앞사람 공연이 있을 거예요. 네, 예, 여기. 나갔네. 손님 법속. 손님은 다섯 명 밖에 없어. 많아서 은데 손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주자장 지금 퍼스 네 대만 있어요. 우리랑 같이 타는 손님은 여기. 남자 통풍밖에 없어요. 한국 사람인 것 같아요. 이사람어요사우은어떻 해요? 이람 어떻게 이 해요? 람어떻람람은어요람어떻람은이 사람은 이 사람은 <laughs> 이사람사람사은람람 <laughs> 약간 날가스. 날가스, 음, 응. 이라, 베트남 스타일, 뭐, 베트남 스타일, 오픈 에어 오픈 에어 유 e n 자연스럽다 오빠 a m s a 요 a y o s i r o papa, mumma, si, l có thịt cũng có quay cũng có. À, có nước không? Có nước. Ủa chứ không có đồ ăn như thế thôi. mực rồi. Nói lại xin lỗi là có trái cây đúng không? À, trái cây thì nhiều phí rồi. Dạ. Ở ổ chí trên một cô một 이 먹어? 발먹 어, 화기, 화기 프리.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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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왔어요, 왔어요. 에, <laughs> 오빠 <laughs> 이런 옷은 알아요? 데 이런 옷이? 어. <laughs> 오. 그러시구나예쁘다 어. 아싸라 계속 노래 했잖아. 아스라 이렇게 이따가 공연이 있어. 아라아싸라 그럼 얼마? 요 아니 근데 소금 없어요. 죽고 있어요. 오빠 오늘 이사했어요? 네, 어 이사했어. 다 했어요? 아니 다안 했어. 홈디엔는또 e don't wear Gucci and Gucci h No, no, no. no, no. no, no. I can do m y Okay. we don't want to stay on the too high, high floor. No, Because 무서워요. when uh, the t a p w h o o u e t the t a i p o o o d t m e t o o m e s o m e o e s o e 아, 와, 진짜 무섭워요이이어떻게 센지 아. 이렇게 집이 요이번 달부터 이일렇게이이이 이렇게 집이 이렇게 집이 이렇게 집이 이게게 우 오빠 휘없으 오빠 재미없어요? 부러요나부러 왜그래? 나. 재미없는만큼 부러요와 오빠 오 진짜 저컷마 <목소리> <목소리> 오빠. <오바> 마스크 시작. 수분척 해야 돼요. 와 진짜 시프다. 사진 확인하는 중이에요. 그리고 사진 옮기는 중. 어? 충청. 행도 행여. <laughs> <안주. 웃음> 집에 가요. 집에 나요 오빠, 기분이 네. 어때요? 기분요 완전 신나요. <목소> 아 그래요? 시원하지 <laughs> 네, <웃음> 네 바, 바람도 맞고 여기 한강 맞아? 어, 어 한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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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도 맞고 건물도 예쁘고 좋았어요 음 오빠 어? 음, 여자친구 있으면 어. 여기 까지간거요 같이, 같이 와야지 응, 알았어요 근데 올 일이 없을, <laughs> 없을 것 같아 1 0 0 그래 내가 돈을 끊어 흥분 돈을 끊

là ừ, chủ thuyền luôn hả? Dạ vâng, em là cái thuyền này là của gia đình em luôn. Em à. không biết. Ơi, ơi. <laughs> Ủa, đúng không biết. bạn về rồi. Nhân viên booking thôi. Trời ơi, làm thắng mà nhì nhìn, được. Nhìn tới à, fan nhìn tới <laughs> fan đó hả? Nè, chính hẳn chính cô à? Chính hôm nay cảm ơn bạn. <laughs> <đã> chính <có> <laughs> Đến với Tây Bắc nha. <laughs> bye bye. Bye bye.